백스윙 할 때 더 이쪽으로 처박혀야 돼. 머리는 뒤에 보고. 오케이, 좋았어요.
좋아, 좋아.
그게 staying over야.
어떤 본인한테 어떤 느낌?
숙여 있죠? 걸리지? 이거지 뭐.
아, 이쪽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이거지 뭐.
나는 이거를 선호하는데 <laughs> 자꾸 이렇게 하네.
들어봐요. 처박힐 것 같죠?
약간.
백스윙만 해보세요. 됐어요. 쳐요. 그냥 갈겨요. 오케이. 그거. 넘어가는 이유.
네.
준비 자세. 예? 이렇게 있어. 예? 그럼 가. 백스윙에. 여기서 못 치잖아. 예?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야. 완전 여기 써야 돼.
왼벽.
이거 집어넣지 말고 또. 이렇게. 그렇게 됐어. 그리고 여기서 들어. 들어. 근데 얘를 너무 안 높여도 돼. 오케이. 그래서. 완전히 이런 느낌 들어야 돼.
전진.
Invert.
전진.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이러면 다 밀어.
오,
자, 측면 보세요. 측면.
전진.
오, 나이스.
저 이상 갈 수가 없지.
못 가죠. 아, 힘들어.
근데 또 아까 저거 보면 처음부터 또 이거야. <laughs> 그러니까 교수님이 그래요. 왜냐, 이거, 틸트.
아, 맞아요. 전진, 전진.
여기서 이렇게 들었어. 그리고 칠 때는 여기 보고, 그렇지. <laughs> 칠 때 여기 보고, 여기 보고 더 여기서 저기, 아니, 저, 그렇게 내리지 말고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요. 거기서 쳐박고, 예, 그리고 out-in으로 내리면 돼. 예. 이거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친 거야.
스톱. 자, 그럼 거기서 몸이 그렇게 했으면은 얘가 안 돌아. 그쵸? 예? 그럼 얘 일로 올 거야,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서 이제 얘 두고 이 손을 가깝게 이렇게 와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된 연습을 해야 돼. 너무 안 돌아와도 돼. 이렇게. 예? 이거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살살 쳐볼게요.
자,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게 클럽이 여기 있는 거야. 그쵸? 심하게 하면 클럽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게 아니라 클럽 여기 있는 게 클럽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클럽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잡은 거야. 이렇게. 풀, 예, 이렇게. 어우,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아우, 좋았어.
본인은 얼마나 짜증났겠어.
어우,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아우, 좋았어.
본인은 얼마나 짜증났겠어. 아, 짜증 안 나.
좋았어.
본인은 얼마나 치기 힘들었겠어.
굉장히 짜증이 안 나. 쉐입 좋아요. 자, 그렇게 하고 머리는 이게 아니라 머리가 몸이 이렇게 있어. 그럼 페이스 백을 할 거야, 여기서.
오케이.
예, 해보세요. 정면 보고. 높이면 안 돼요. 이게 저쪽으로 이렇게 invert 된 사람이야. 봐봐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예, 그렇게 이렇게 있을 거야. 여기서 페이스 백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페이스 백을 하면 된다고. 페이스 백. 이렇게. 페이스. 여기 왼벽. 그래?
아, 이게 왼벽이라니.
들어요. 그리고 백스윙 할 때 더 이쪽으로 처박혀야 돼. 머리는 뒤에 보고. 오케이, 좋았어요.
좋아, 좋아.
그게 staying over야. 숙여 있죠?
본인한테 어떤 느낌?
걸리지? 이거지 뭐, 이거지 뭐.
아, 이쪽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나는 이거를 선호하는데 <laughs> 자꾸 이렇게 하네.
왼쪽 어깨 높아, 지금도. 지금도 왼쪽 어깨가 처음에 높은 거야.
아우, 씨.
얘가 봐요. 이게 아니라. 됐어. 됐어. 들어. 들어. 그래? 그래서 들었어. 자, 지금 이제 너무 높아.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서 이 상태 유지하고, 그리고 약간 뒤에 보고, 이거 살짝 갖고. 이렇게 있어. 예? 아, 보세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여기가 지금 일자잖아. 예?
일자인지 모르겠어요.
일자야, 그게. 이게 지금 일자야.
심하게 어깨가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자야. 일자야. 이게 일자고 지금 여기가 각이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해봐. 어? 게리 선생님이 뭐라 하냐면, 어? 여기가 일자고 여기 각을 만들래. 어? 이렇게 했어야 돼. 이게 일자야. 이게.
이렇게.
예. 들어봐요. 처박힐 것 같죠?
약간.
백스윙만 해보세요.
됐어요. 쳐요. 그냥 갈겨요. 오케이. Good.